시체 발견하지 마세요. 시체를 보면 신고하지 말래요.
오케이, 시체 발견하지 마세요.
신고하지 말라고 합니다.
발견하지
발견도 하지 말라고 하네요.
시체 발견하지 말라는 소리는 내가 또 이거 한번 처음 듣네.
신고하지, 나한테 신고하지 말래요.
오늘의 구구덕 지하실. 일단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안샤 갸ን데님.
안녕하세요.
뭐해?
아니, 부를 줄 몰라서요. 죄송해요.
양치 중이야?
아니요, 파인애플 먹었어요.
누가 파인애플 저렇게 우걱우걱 쳐먹어.
맛있겠다.
조각인가 보죠.
빵꿈나무.
미치키님, 마츠모토 미치키님.
안녕하세요.
얘는 진짜 마이크 개판이야. 필터를 너무 세게 매겨놔가지고 이거 무슨. 다시 말해보실래요?
예, 가나다라 마마사, 가나다라 마마사.
오케이. 아웃백 망고스 뿌리드님.
Hello, 안녕하세요.
여기도 증폭 하나 올려주세요.
왜요?
작으니까 올리죠.
내 깨지는 목소리 날 텐데. 짜잔, 어때요?
오케이, 이게 낫다.
채.
말랑이님.
안녕.
아, 뭘 처먹어?
<laughs> 젤리 처먹어.
아, 뭔 지랄이야 이거. 애기 젤리를 지가 뺏어 처먹으면 저렇게 좋아하면 돼, 그게.
술 드셨어요?
술 마셨다.
아이고, 지랄났네.
술 드신 것 같은데.
아파트 야시장 열렸다. 어쩔래?
왜 이래?
대박, 대박.
만취가.
술 냄새가 안 좋으셔.
아니, 만취했네. 만취했어 아주.
나 2차 가라고 막 오라고 부른 거 그냥 안 한다고 갔어.
이것도 아파트 그 모임한 거지. 아파트 모임.
맞아. 아파트 축구 왔는데 2차 부른다 안 갔어.
그런 거 좀 가지 마세요, 형님.
잘한 것 같아요. 예.
아, 쌍팔.
내일 다시 보기 하시면 땅 치고 후회하실 듯.
화장실 사정도 다 아는데 술 정도야.
맞아.
<laughs> 근데 뭐 음주 시참을 여러분들 하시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서 진상짓 하면 강퇴될 뿐이야.
하긴.
멀쩡한데?
진상짓만 안 하면 돼.
나 아닌데 나 되게 멀쩡한 사람.
저런 건 그냥 냅둬도 돼요.
나 안 취했다?
완전 마탱 갔네.
예.
남편분이 어떻게 옆에서 맞박 안 때리고 가만히 냅두네.
어? 괜찮아. 너 이 상태로 게임 할 거니? 라고 물어보고 그냥 떠나.
그래. 뭐.
말려도 소용이 없다는 걸 아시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이름이 누구시죠, 님?
내 이름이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 안단해지기.
이판 이상해.
설정이 안 됐다고.
했다고 지금.
누가 저분 혓바닥에
진짜 마탱이 완전 갔네.
스스로 하셨어요, 스스로.
16명이라고.
냠님.
안녕하세요. 정상인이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예.
예.
오늘의 규칙송.
주정뱅이 듣고 싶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죄송해요.
그다음 뭐더라?
죄송해요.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럼
이런 거
어차피 나는 안
안 괜찮아. 그거 말고요.
예?
죄송해요.
이거
진짜 이다.
아무래도 드리고 싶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일단 뭐 한번 보죠. 얼마나 병신짓 하는지 한번 봅시다. 갑니다. 신나게 재밌게 go go.
아우.
아니야, 아니에요. 칼 없어요.
봉탕님, 사보.
칼 없어요. 아니, 사보 안 했어요. 사보 안 했어요.
사보?
안 했다고요. 사보 안 했다고요.
오.
야하, 주정뱅이 찾는다는 소리를 듣고 벨 쳤습니다. 주정뱅이 누구십니까?
이제 왜 저래? 광대 있다, 광대.
왜 저래?
광대, 광대.
미쳤다, 미쳤어.
많은데? 광대가 많은데?
있고요.
엄청 많은데?
연두? 생쥐?
생쥐님?
생쥐 걸렸다.
미츠키님 광대인 것 같다.
연두도 걸렸다.
네.
광대 아니에요. 광대 아니에요.
미츠키가 근데 문사보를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요, 짱들리에 닦았어.
여기서
짱들리에.
그렇군요. 제 종이 헛되지 않았군요, 여러분.
왜 목소리가 더 부드러워지셨지?
그렇군요, 여러분. 제 종이 광대를 잡았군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아파트 같은 데서 지들끼리 동호회인지 동아리인지 그거 만들어가지고 지들끼리 춤목질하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데 내가 지금 <laughs> 최악이야 진짜로. 아이고 아그럼료님 만치 감사합니다. 좋다. 술 많이 먹어라. 안주값은 내가 받네.
어이 형씨.
혹시 형씨 오리냐?
어이 형씨.
뭐라고?
오리냐?
어이 형씨 오리냐?
오리는 미츠키.
아냐님 도도새?
아무 일도 없군요. 그냥 종쳐봤습니다.
그럼 우리 생쥐님을 죽여서 아무 일 만들어 드리죠.
좋아요.
안 돼요.
왜요?
안 되니까요.
왜요?
저 두 양반 도도새인 것 같아요.
누룽지탕 안야견대가 둘이 좀 이상함.
저희 지금 운명의 짝꿍이에요.
아, 이렇게 사람 많을 때부터 그렇게 깽판을
오, 달릴 뻔했다.
대박순.
아닌가? 탕님, 아냐님이나 누룽지탕님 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돌려버릴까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썰게요.
어머야.
달인이 일어날 것처럼 불이 꺼져서 제가 바로 배를 쳐버렸습니다. 미션 통제 갑니다.
아마 이번 끝나면은 미션 한 80% 찰걸요?
말랑이님 맨날 미션하고 다녀요.
말랑이님 달죠?
말랑이님 달아요.
거위의 본부는 미션 아닙니까?
평소에
말랑이님 달아요.
달아.
거위니까요?
네.
강당에 혹시 봉탕님이랑 코쿠샤님 빼고 다른 분 있었어요?
거기서 이름이 누구시죠? 마지막에 나왔는데.
거기 사보 터졌어요. 강당 아래.
이름이 누구시죠?
단단해지기.
그렇게 많은데 날 단다고?
달리네.
달렸어.
아가 엄마 죽는다.
뭔 소리야? 아유, 저거 그냥.
할 말이에요 그게.
아유, 진짜 최악이야.
엄마.
최악이야.
소리예요.
진짜 최악이다.
무슨 말이에요?
엄마야.
아, 깜짝아. 아, 뭐예요? 나 의심하더니.
맥주 오리.
No no. 오리 다 죽은 거 같은데?
어.
빨리 한 명 먹어. 저거 먹어.
아, 뭐야, 아무도 벨 안 치고 이거 뭐 하는 거요?
좀 갈라줘요. 배 좀 갈라줘요. 나도 일 좀 하게
나 혼자 죽기 싫어. 먹고 올려줘. 먹고 올려달라고. 나 혼자 죽기 싫어. 친구 만들어줘. 동반자 만들어줘. 먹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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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비둘기는 없겠죠?
에치, 에치.
난리 박. 어?
오, 와우, 맥주님 죽으셨네.
어? 이걸 안다고?
달렸어.
5건 뒤.
나쁜 놈이 많은데? 너무 많은데? 나쁜 놈이 너무 많아요.
이거 아웃백 망고 스프리드 이거 여기저기 설레발 치고 다니는 거 보니까 이거 나쁜 놈 아니야?
장의사
나 장의사예요.
뭐 검사를 해야 장의사지. 이게 뭔 장의사요?
칼집 없어요. 칼집.
<laughs>
완전 그거 대.
어이.
뭐지? 새우깡통 이상하다. 새우깡통 이상해.
미션승 해버린다요.
새우깡통 이상하다.
어디?
어 진짜? 나 그러면 나의 죽음을 알아줘요.
수성 쪼고.
내가 그쪽으로 가볼게요. 알았죠?
어디를?
새우깡통.
어머.
오이.
<laughs>
나 무서워서.
우백이다.
사실은.
우백.
어? 안 돼!
예. 맥주님이 봉타님한테 먹혔다 그래가지고 봉타님 들어갈라 그랬는데 맥주님이 막 왜 먹냐고 하면서 소리 지를 것 같아서 저희 다 포기했어요.
맞아.
안전하고 싶었는데.
개소리 지름. 한 명 더 먹어달라고 생구스람.
어떻게 유령들이 다 예상한 대사가 그대로 나왔어.
레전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방송 꺼주시고요. 채팅 꺼주시고요. 갑니다. 신나게 재밌게 고고.
고고.
아, 아깝구만. 네.
저 2주 후에 일본 가요.
거길 뭐 들어가? 죽었다.
이름이 누구시죠님? 당신이 끄는 시체의 이름이 누구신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여기야?
혹시 시체 찾으셨을까요?
시체요? 시체 봤어요.
제가 석상 뒤에 고이 숨겨놨습니다.
건띠 왜 이렇게 많아?
7명.
나쁜 놈 7명이 다 건띠했네. 어, 쉣. 이건 언제 했냐 이거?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
어딨어? 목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무 무서워.
어? 어? 어 뭐야? 방금 완마 내 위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방금 죽었어요. 제가 지금 궁뎅이 발견했거든요.
플로젤도 같이 있었고 나랑 같이 있었고 뿌리 있었고
맥주님도 있었는데.
맥주님 아니에요?
맥주 냠 나쁜 놈인 것 같아. 이건 냠이 저격
치고 불 꺼졌을 때 조용하셨.
맞아, 맥주가 펠리컨인가?
아니야.
저거 나쁜 놈 같은데?
지금 시체가 하나 나왔는데 웬 펠리컨이야?
쟤 맞다 저거.
나쁜 놈이다.
아, 오리 존나 망했어.
<laughs> 뭐가 망해? 뭐가 망해 이 집애야. 너가 존나 망했다 임마. <laughs> 아 진짜 주댕이들 진짜 씨. 아, 이 새끼들 이렇게 말들을 안 쳐듣지. 이거 술 처먹고 오는 놈이 있질 않나. 이거 맨 뭐 존나니 뭔 욕을 처하질 않나.
아니 술 먹은 건 죄가 없습니다. 왜 저에게 저를
이거 올려봐야 되나? 어? 이거 까마귀 판이 아닌데?
나 살고 싶어.
암살자네. 이거 말랑이잖아.
비밀로 해달라더니.
어? 말랑이? 어, 술 좀 깨셨나?
그냥 말랑인데?
갑자기 깨셨는데?
당연히 뭔데요? 입 닫어.
아유, 이렇게 티가 나게 하면 어떻게 해?
말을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입 닫으라고.
이렇게 티가 나게 하면 어떡해?
입 닫으라고 빨리. 나 아니라고 해.
맞아, 말랑이님 아님.
입 닫어 빨리.
<laughs> 말랑이 뭐야?
말랑이님이 암살자라고 하셔가지고 공을 쳤습니다.
저 사람 술 취한 건 확실한데 암살자도 확실함.
방금
<laughs> 나한테 와가지고 입 닫으래. 조용히 하래.
야, 입 닫어. 용봉탕.
아, 마지막 남은 오리가.
어떡해.
이제 냠만 남았다, 냠.
냠?
아직 아무도 안 죽었음.
말랑이님 앞에서도 그렇게 브리핑한 거 아니었어요?
맞음.
근데 모른다고요?
<laughs> 술 취한 게 확실함.
<laughs>
<laughs>
여기 당신을 먹힌 줄 알고 얌 지금 초특급으로 의심하고
있네.
얘가 저격수야, 얘가.
있었는데 여기서 나 펠리칸이 아니었어요?
저격수, 저격수.
내가 저격수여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닌가 봐.
아닌데.
얘 펠리컨인가 봐.
<laughs> 이 사람 안 좁혀져.
<laughs> 얘 펠리컨인가 봐. 그런가 봐.
어디 가요? 같이 가요.
<laughs>
나 죽어요. 펠리칸이 와요. 펠리칸.
먹힌다.
나
먹힌다. 먹힌다.
야, 아이고, 아이고, 나 죽어.
내가 더 빠른데?
나 죽으면
피지컬 대박.
내가 더 빠른데 이거 맞아?
얌이야.
<laughs> 아, 모르겠다.
냠, 냠리칸일 줄 알았어, 내가.
나 없는데?
아요.
지모다.
어머나, 보지 뭐다. 나는 딱 1인분이구만요.
이거 찌뿌리 먹혔나 보다. 찌뿌리 어딨어? 찌뿌리님 먹힌 거 아니에요?
왜 안 끝나지?
저 뱃속에 있어요.
연두님 이거 찌뿌리 먹혔나 봄.
뭔 말이에요?
프로젤님, 프로젤님.
나 YBT 목소리가 들려요.
아, 밥 있어요.
이거 찌뿌리 먹혔나 봄.
안 돼.
나 뭐예요? 나 뱃속에
안 돼. 아, 뭐야, 누구야? 아, 왜 밥을 못 넣어?
이게 뭐예요?
왜?
와, 이걸 이기다니.
이걸 오리진이네.
밥을 못 넣어.
다들 어디 계셨어요?
저 냠님 뱃속에.
맞아. 다 같이 모임하고 계시.
아, 뱃속에 있었어요?
이걸 오리가 이기네.
맞아요. 뿌리님 일부러 놀림.
나 목소리가 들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마치 뿌리님 배, 같이 뱃속에 없는 것처럼 연기한 다음에 옆에 지나가는 사람 보이면은 플로젤님 이거 찌뿌리님 먹혔나봐.
마지막에 맞아요.
뭐 이러니까 찌뿌리님이 저 갑자기 용봉탕 목소리가 들려요.
아, 레전드.
오케이. 신나게 재밌게 까오.
아.
아, 이거구나. 나쁘지 않지. 헛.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뭐해?
저 여기 구경하러 갔다.
여기를 구경을 왜 하지? 내가 회의실에 도착할 때까지 해명하지 못하면 죽는 거야.
아니 진짜 구경하러.
오, 저 여기도 있네.
어머, 뭐야 이거?
하지 마세요.
아, 누룽지탕님.
아.
이거 신고해도 됩니다. 어차피 착한 사람 죽었고요. 제가 범인을 찾았기 때문이죠. 자, 지금부터 구덩이에서 혼자 들어갔다가 거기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구경하고 나왔다는 누룽지탕님의 최후의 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아 미안했고 죽어서 보자. 플로젤 엔지니어였다. 엔지니어 아무튼
네, 플로리님
엔지니어야.
엔지니어는 내가 데려갔다.
엔지니어 아니라는데?
비둘기야 너?
몰라, 아무튼 잡았어.
엔지니어랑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그거 비둘기.
오, 봉탕님. 맥주님 비둘기래요.
맥주가 비둘기야?
네, 저기 카드 맞추는데 6명 몰려있어.
아이고.
플로젤님이 통에서 튀어나왔는데 통에 들어갔어요.
맥주님도
내가 엔지니어니까 이걸 말하게 하네. 플로젤 비둘기임.
목소리 지존구라 같다 진짜로다가.
그렇지만 더 믿음직스러워.
아니야, 찐이야.
목소리가 이렇게 up돼 있을 수가.
그럼 사보는 유령이 쓴 거예요? 아니면 살아있는 사람이 쓴 거예요?
아, 누가 나 의심해서 사보 어디서 올렸는데?
에이, 구리다.
나 너무 억울해. 나 달면 진짜 억울해. 나 나 진짜 이게 쓴다.
건투했어.
오늘 완전 억울사했다고.
나는 건투했어.
지금 일기 쓰러 가세요. 여기 카페에 써주세요.
말랑이님 술 좀 깼나 보다.
말랑이님 아까 깬 거 같던데요?
그죠? 약간 뭔가 정신 조금 돌아온 느낌이야. 얘 좀 술 살짝 깼네? 까비.
응, 나 멀쩡하다니까? 나 원래 멀쩡해.
근데 왜 이렇게 중국 사람처럼 말해?
멀쩡해.
멀쩡해.
나 멀쩡해.
나 술 안 취했다 해.
나 칼직이라 해.
옛날에 이런 말투 쓰시는 분 있었는데 지금 잘 지내나 몰라. <laughs> 아하. 뭐야, 맥주가 진짜 엔지니어였어. <laughs>
맞아요. 아니, 실험실에 사람들 많은데 들어가시고선 당황해 하셔가지고.
진짜 일기 써야 돼.
비둘기 너무 잘못.
진짜였구나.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리뱅.
센서한테 걸려요.
자, 오늘의 뉴비뱅 가도록 하겠습니다. 뉴비뱅. 사막의 왕자님.
나는 야 사막의 왕자. 예예예.
오케이. 알면서도 혹시나 싶어서 한번. 좋습니다. 뭐야? 누가 딸꾹질해?
누가 트름 마시지 않았어요?
뭐임?
나
말랑이?
트름이 너무 편해졌어.
너무 편해졌잖아.
우리 너무
뭐였어?
갑자기 나기 시작했어요.
딸꾹질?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인생은 쟤처럼 살아야 되나 싶기는 해. 진짜로.
아, 깜짝
채팅 꺼주시고 갑니다. 신나게 재미있게 go go.
Go go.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유, 봉탕님.
네.
제가 봉탕님 옛날에 피코파크 영상을 다시 봤는데요.
네.
그걸 다시 보니까 구구덕 시참이 얼마나 허드레일이 낮은지 알 것 같아요.
왜죠?
빡세 보이던데요.
아, 게임이 빡세 보인다고?
아, 그 시참하는 것 자체도 좀 약간 욕하면서 보긴 해가지고.
마녀님도 충분한 인재네요.
예? 왜죠?
됐다.
네, 왜요?
캐거다, 캐거야. 나는 캐거다.
오케이.
오케이.
나쁜 새끼들인가 본데 이거. 이거 뿔이 나쁜. 응?
아, 나 진짜 이런 말 하는 거 너무 부끄럽고 나 너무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렇게 얘기한. 왜요? 왜요?
뿌리 쓰레기 같은 거.
왜요?
뿌리 썰어.
썰러 갑니다.
뿌리 썰어, 뿌리 썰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지금 달아버려 그냥. 지금 달아버려.
아니요, 나 달지 마요, 달지 마요. 나 지금 진짜 중요한 정보 있어요.
뭔데?
달아버려, 달아버려.
나 달면 아무것도 얘기 안 해줘요. 지금 궁금한 사람 많을 거야.
어,
나 달았어요? 나 달면
아, 까마귀.
바이.
자살 실패 아니야?
수고바이에요, 수고바이. 스캠.
썼는데 자살된 거 아니에요?
응? 오리신가?
설마 도도새 죽고
뭐지? 아니 이게 뭐야?
레전드다 진짜. 제가 까마귀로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니 제가 급해가지고 다들 투표를 하신다길래 가까이 있는 사막의 왕자님을 찍었는데 맞췄어요.
아 대박이다.
진짜 알 수 없는
아,
너밖에 없어 친구야.
이게 큰 까마귀 킬이 여기서 나오면서 도도새가 이겨버렸네.
와, 레전드.
왜 하필 만년이님 옆에 계시던 분이 나였지?
<laughs> 오케이, 또 가겠습니다. 방송 꺼주시고 채팅 꺼주시고 갑니다. 신나게 재밌게 go go. 아! 왜 자꾸 왼쪽 밑에 아무것도 안 떠? 그만! 아하! 아! 아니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이거. 아니 원래 저거 시작하기 전에 왼쪽 밑에 내 능력이 보이잖아. 근데 네 판 연속 왼쪽 밑에 심지어 아무 능력이 없는 친구만 나온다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 네, 네, 저 칼직이요.
저게 칼직이면 칼직이 아닌 거나 다름이 없죠.
저 칼직이에요.
아니요. 너는 칼직이 아니에요.
칼직이라니까요?
아니요.
저도요.
의미가 없는 칼직은 칼직이 아니에요. 오케이, 완만마님 칼직 확인.
<laughs> 어? 나 칼직이에요. 내가 지금 두 번째로 셀걸요?
<laughs> 아니요.
이 배는 삼도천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뭐? 그럼 건너선 안 되겠구먼. 선생님 잘 가요.
하시면 삼도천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아무도 안 좋았네요. 그냥 쳤습니다. 환기차.
YBT 냄새 납니다.
어휴.
완전 짱. 무슨 냄새죠?
제가 제 직업을 말했더니 안 믿습니다.
그럼요.
제 직업은 믿으시던데.
아주 합당하셨습니다.
믿어요.
어머나
저는 봉탕님을 믿습니다.
위쪽에 있다.
아,
미션에 나갈라 그랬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얘네 피지컬 진짜 대박 사건이다. 가두고 미라 나오자마자 미라 트리플 킬. 팍팍팍. 나무 너렁저통 사막의 왕자 순서대로 나무 퍽 너렁저통 퍽 사막의 왕자 팍.
피지컬 레전드다.
와.
근데 따뚜님은 나쁜 사람이 맞네요.
이거 맥주님 쓰레기예요.
네?
맥주 돌릴게요.
따뚜 맥주가 결도세구나.
같이 있어. 아니 같이 있었잖아요.
아님.
따뚜님이랑 뿌리님이랑 셋이 있었잖아요. 나 왜 찍어?
맞음. 나 진짜
따뚜님을 왜 찍어?
맥주 따뚜 다 나쁜 놈이야.
아니 따뚜님을 왜 찍는 거야? 나 아니
모르지 않아.
맥주 돌려요?
돌려버려.
이거 지금 이거 뭐 이거 단면님 뭐예요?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요.
아닌가?
맥주도 썰어야지.
아니야 이거 단면님이랑 셋이 같이 있었는데 이거 이상해.
반응 안
와 몰라 몰라.
단면님.
오호 몰라 몰라 죽어라. 오 죽었다. 죽어버렸다. 뭐야 이거 뿌리가 죽은 거야?
으이그 피지컬. 장의사 죽었어요.
어이구.
내가 보기에 이건 가망이 없어.
피지컬 지존 핫타취다.
죽어?
가망이 없어.
가망이 없지. 혼자 남으셨잖아요.
저 완전 쌉 혼자임. 완전 외로움 그 자체.
완전 쌉 혼자 뭐야 그냥 혼자.
<laughs> 아 그래 까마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까마고도 없어요?
맞아.
맞아.
근데 까마고가 단 1kill도 못하지 않음?
맞아.
너무 궁금하다. 나무 너렁저통 사막의 왕자.
아냐님 어딨냐고.
저 맥주님 마음속에.
아 아냐님 직업밖에 모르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
어? 아 여기가 까마고구나.
나한테 칼이 있어. 나한테 왜 칼이 있겠냐고.
근데 제 직업 어떻게? 아, 제 직업만 아는구나.
아 여기가.
아니 우리들끼리 싸워.
와,
아니야?
이거 뭐야 미라 불러가지고 오리 뒤지고 오리 잡혀.
내 말이었 거 아니야?
어디서 오리들끼리
연예인 오리 잡히. 연예인.
미라.
갑자기 너렁저통 혼자 그거 뚜껑 닫는 거 미션 하다가 틀려가지고 미션 틀리니까 옆에 사막의 왕자가 등장하더니 그거 저도 아까 틀렸었는데 하하하 하다가 미라 나와가지고 <laughs> 다 뒤짐. 셋 다 뒤졌어.
아, 미라 엉덩이 깔렸어. 도도새로 이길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그냥 가만히 있어서 구경하고 있는데 진짜 개웃겼네. 보안관이 봐봐, 내가 말했잖아. 저 보안관 저 칼직 아니라고 저거. <laughs> 명예보안관은 미라였다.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